예, 안녕하십니까. 예, 하트 하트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예, 파이팅입니다. 제가 여러분, 아, 제가 삼성전자 제 영상을 들으시는, 이제 제 영상을 이제 꾸준하게 들으시는 제 애청자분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뭐 얼마나 많은지는 모르겠지만, 예, 하여튼 많이 계시겠죠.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음, 여러분들께서 장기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멘탈 관리하게끔, 예, 그런 영상, 그런 내용을 계속 여러분들에게 어, 잊을만 하면은 멘탈 관리, 잊을만 하면 멘탈 관리 하실 수 있도록, 자, 그냥, 그냥 멘탈 관리 하냐면 막연하게 삼성 좋다 좋다 이게 아니라, 어, 단기적인 거, 지금 현재, 현재 나오는 어떤, 어떤 삼성전자의, 예, 좋은 지금 정보 뉴스도 알려드리면서 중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수요단이 이렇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 그거 제가 오늘 아마 영상으로 다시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성장성은 좋을 수밖에 없다. 그런 내용도 같이 여러분들께서 길게 짧게 중기적으로 삼성전자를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게끔 제가 그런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되게끔 제가 영상의 어떤 방향을, 예전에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기술적인 거에 포커스를 좀 맞췄다면 지금은 여러분들의 멘탈 강화 쪽으로 조금 제가 가야 되겠다. 이게 삼성전자의 투자에 대해서 이 방향 자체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가져가는 게 맞을 것 같다. 그래서 제 영상은 음, 단기적인 것보다는 중장기적인 방향의 수요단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어떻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 그런 방향으로도 조금 포커싱을 여러분들에게 좀 맞춰야 되겠다. 좀 마-, 그렇게 한번 맞춰가는 영상을, 저 같은 경우에 뭐 자료가 좀 있으니까, 예, 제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 제가 보고 있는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좀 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예, 물론 공짜입니다. 근데 공짜 너무 좋아하시면 머리 빠집니다, 여러분. 특히 남자분들, 예, 뜨끔하시죠? 오십 대 이상 되시는 분들, 예, 형님들 죄송합니다. 예. 자, 오늘은 삼성전자 요 두 가지만 해결이 되면 날아간다. 예, 물론 저는 근데 어, 이 두 가지가 지금 삼성전자 여러 리포트에서는 발목을 잡고 있다, 뭐 어쩐다 저쩐다 하는데, 사실 삼성전자 발목을 잡고 있는 가장 큰 요인은 뭐냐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작년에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그렇게 그런 각도로 상승을 한 적이 없어요. 보통 조금 길게 한 사 개월 정도, 오 개월 정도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을 해, 해야 되는데, 급하게 그냥 막 급하게 너무 급하면 안 됩니다. 뭐든지 급하게 그냥 그렇게 가버려 가지고 그, 그, 그거에 따르는 후유증, 예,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어, 좀 서두가 좀 길어지긴 하는데 저는 그래요. 저는 이번 빠르면 칠월, 예, 유월 말 칠월 초, 예, 좀 길, 좀 늦으면은 한 구월 정도 그 안에는 상승하지 않을까. 그렇게 느긋하게 여러분, 느긋하게 잡고 가는 겁니다. 대신에 하락은 없다. 뭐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삼성전자 요 좀 두 가지의 어떤 막연한 비관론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마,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횡보하니까 찾은 거지 횡보한 이유는 많이 올랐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요 두 가지가 지금 막연한 비관의 정점이다. 아무것도 아니다, 실질적으로. 자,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자, 서버 메모리가 서버, 뭐 우리가 알고 있는 클라우드 업체, 뭐, 뭐 구글, 아마존, 넷플릭스 이런 거, 뭐 센, 텐센트 이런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업체들이 서버 메모리를 많이 확, 재고를 확보하거든요. 그래서 재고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자, 요거 제가 풀어 드릴게요. 자, 반도체 업황의 개선의 주역이죠. 예, 서버 디램, 뭐 모바일 디램 뭐 이런 건데, 특히 서버 디램 쪽을 보면 이게 이제 어 지금 서버 그 디램 가격이 어 지금 고점 수준에서, 예, 고점에서 삼분의 일 수준까지 하락하고 난 다음에 작년 십이월부터 상승 추세로 쫙 가고 있죠. 그래서 상승 추세로 가다 보니까 서버 고객들이, 대형 서버 고객들이 재고 확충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실수요, 재고도 확충하고 실수요 목적에 강력하게 주문을 발생시켰어요. 예, 실질적으로. 그래가지고 이 과정에서 어, 그 우리 이 분기 서버 디램의 한 이십 퍼센트 가격 급등이 실제로 왔죠. 예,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어, 서버 디램의 어떤 판가 관련 급등 이후에 어, 너무 많이 오르고 좀 디램, 디램을 너무 많이 산 거기 때문에 이거 좀 나중에 빠지는 거 아니야? 안 오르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가 사실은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지금도 있고 있고. 그래서 그러나 어, 이게 서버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 한번 투자를 하게 되면 이, 이 경쟁적으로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뭐 판가 상승 뭐 이런 거 신경 안 씁니다. 그냥 한번 그냥 사면 그냥 쭉 갑니다. 그냥 말이에 말, 앞만 보고 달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이들을 한번 이게 시, 그거 이제 교체 수요라든지 이런 신규 수요에 대한 이런 게 시작을 한번 하면 지속적으로 투자를 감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 서버 쪽 디램은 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교체 수요가 있어요. 한 삼 년마다 교체 수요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할, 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이 서버 수요는 가격 민감도와 무관하게 자체적으로 판단하고 그냥 계속 사요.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어, 한번 이렇게 산업 구조를 변화 한번 하면 이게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장기적으로 살 수 있는 확률 상당히 높다. 그리고 이 서버 출하량은 같은 경우에 어, 작년에 한 삼 점 오 퍼센트 성장했어요. 대단하죠. 코로나 때 삼 점 오 퍼센트 성장한다는 게 마이너스만 성장 안 해도 대단한 건데 성장하고 올해도 한 오 점 사 퍼센트 견조하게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서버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이다. 우리가 유튜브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서버 시장 성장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성장이 예상된다. 특히 어, 뭐 서버 고객들의 재고 수준이 육 주에서 한 십 주 정도 높다는 우려를 하시는데, 그런, 그런 투자자들이 많은데, 어, 이번 서버의 스토리지 설치량은 하반기에 크게 증가한다. 그리고 어, 지금 공급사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공급사들의 재고는 이 주 남짓으로 지금 상당히 타이트하다. 예, 그렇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은 불가피하다. 저는 이 서버 쪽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버 쪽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쪽인데요. 자, 모바일은 지금 모바일 같은 경우 우려가 되는 게 뭐 코로, 인도, 인도 쪽에 뭐 코로나가 확산이 되고 있고, 뭐 저기 우리 아시아 쪽에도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다 했었고, 그 다음에 어 뭐 삼성전자가 뭐 갤럭시 출하량을 뭐, 뭐 하향 조정하고, 이제 최근에 무슨 반도체가 부족해 가지고 뭐, 뭐 공급이 뭐, 뭐 보수적으로 되냐, 뭐 수요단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 갤럭시 같은 경우 공급단의 문제가 발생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어, 사월 달에는 스마트폰 그 출하량이 좀 많이 줄어들었죠. 좀 그런데, 어, 오월 달 같은 경우에는 또 양호하게 이제 지금 거의 많이 복귀를 한 걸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어, 순환적 관점에서 여전히, 어, 디램 업사이클이 진행되고 있고 그 하기 때문에, 어, 이 그 모바일 같은 경우에도 하반기에, 예, 하반기에 폴더블 요런 게 나오면서 급격하게, 예, 급격하게 모바일 수요가 증가되고 판매가, 어, 상당히 올라갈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요, 요런 막연한 어떤 비관, 막연한 어떤 뭐 이런, 이런 것들은 항상 주가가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는 항상 이런 뉴스를 만든다. 참 아무리 주가가 아무리 빠지, 그 빠져도 여러분 주가가 빠지면 그 빠지는 거에 대한 뉴스는 안 좋은 뉴스든 좋은 뉴스든 찾으면 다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좋을 때는 좋은 뉴스만 찾아야죠. 그럼 말이 되잖아요. 말이. 빠지고 횡보할 때는 안 좋은 뉴스를 찾으면은 삼성전자는 좋은 뉴스를 찾으려면 좋은 뉴스는 엄청 많고요. 안 좋은 뉴스 찾으려면 안 좋은 뉴스 엄청 많아요. 자, 우리 여러분 직장생활 하시거나 뭐, 뭐, 그 많잖아요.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대인관계 하시면서. 자, 그 사람, 어떤 A라는 사람. 자, 이 사람 안 좋은 거 찾으려면 안 좋은 거 엄청 많죠. 예, 좋은 거 찾으려면 또 좋은 점도 많아요. 근데 그 사람이 막, 막 이렇게 상사가 되고 막 잘 나가, 막 엄청 잘 나가, 막 이래가지고 막 갑자기 막 상, 막 승진 팡팡팡 하고 막 내가 아부해야 되고 막 이런 상황이 됐어. 그럼 뭐 좋은 것만 찾아야죠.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찾으면 끝도 없죠. 근데 또 이게 또, 또 다른 자리 가서 또 이렇게 또 좀 까줘야 될 때는 <laughs> 안 좋은 것만 찾으면 끝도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겁니다. 그런 거. 이렇게 삼성전자는 좋은 것만 찾으면 끝도 없고 안 좋은 것만 찾으면 끝도 없고, 그렇고 제가 오늘 예, 또 멋진 영상 여러분들에게 또 그, 그 알려드릴 텐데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삼성전자 지속적으로 어, 수요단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께서 신경 쓰거나 걱정하실 필요 없다. 따뜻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